안녕하세요. 김건희와 윤석열의 심리에 관해서는 이 유튜브 안에서 가장 잘 알고 있다라고 자부하고 있는 젤리타로입니다. 오늘 주제는 김건희가 내 남편과 다시 살 수 있을까요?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. 그 김건희의 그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드는 미리 뽑아놨고요. 자, 바로 카드 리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, 두 번째 카드, 그리고 세 번째 카드입니다. 내 남편과 다시 살 수 있을까요? 이런 얘기를 했다는 그 이유를 저는 바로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요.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것은 이혼을 암시하는 말입니다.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 카드는 여러분들 그 올림푸스의 신들 중에서 헤르메스라는 신이 있습니다. 바로 그 신을 그림으로 그린 것인데요. 이 헤르메스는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뭔가 소식을 전달하고 뉴스를 전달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는 그러한 전령의 신입니다. 그래서 이 헤르메스는 손에 지금 무언가를 들고 있는데요. 바로 그것이 어떤 서류를 돌돌 만 것처럼 보이는 어떤 서류를 손에 들고 있는데, 지금 김건희의 마음은 이 서류를 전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이미 전달했을 수도 있고요. 전달 중일 수도 있고요. 전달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바로 이 손에 든 바로 이 서류가 무엇이냐? 저는 이혼 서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 이혼 서류냐? 많고 많은 서류 중에서 왜 이혼 서류냐? 하면 바로 이 다음 카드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남녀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 이혼한다는 거죠. 여기 앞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한 사람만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 광대가 들고 다니는 이 보찜 안에는 왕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듯이 광대는 김건희고 보찜 속에 들어가는 왕은 윤석열입니다. 그러니까 김건희는 윤석열을 그냥 짐짝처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짐은 가벼워야 좋은 거죠. 내가 이렇게 가야 할 길이 먼데 짐이 무거우면은 가는 길이 힘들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더군다나 이 왕은 아무 쓸모가 없어요. 왕은 이미 두 팔을 뻗고서 축 늘어져가지고 인형같이 보이죠? 윤석열이 아무 쓸모가 없어졌다라는 것도 의미를 하고, 평소에 김건희가 윤석열을 존중하지 않았다, 왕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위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너랑 같이 가는 거 이제 귀찮아. 너 쓸모없어. 너 같은 거 필요 없어. 라는 마음을 갖게 됐고요. 그래서 이 에르메스를 시켜서 이혼 서류를 전달하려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김건희가 얘기한 남편과 다시 살 수 있을까는 이혼을 암시하는 말이고요. 그래서 뭐 여러 어떤 사람들은 뭐 어떤 애처로움, 뭐 애달픔 이런 것들을 의미하지 않냐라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. 이혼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더 이상 윤석열이 쓸모있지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 이 카드에서는 이제 남녀가 멀리 떨어져서 그 사이에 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두 사람이 이제 갈라섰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. 이거는 미래 카드입니다. 미래 카드로서 두 사람이 멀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되게 보고 싶어 하는 것처럼 남자가 손을 흔들고 있어요. 네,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이 김건희를 되게 그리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윤석열은 좀 김건희를 보고 싶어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동안에 너무 그쪽으로 너무 보고 싶고 가고 싶고 하지만 사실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실질적으로 막상 일로 가면은 되게 별로예요. 오히려 떨어져 있을 때 상대가 더 보고 싶고 그립고 상대가 있는 저쪽 땅이 더 멋있어 보이는 거거든요. 더 좋아 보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김건희가 보고 싶고 너무 그립고 하겠지만은 막상 가면은 또 그렇지도 않다. 그냥 떨어져 있을 때, 멀리 있을 때 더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인다라는 것입니다. 어쨌든 지금 주제는 김건희의 마음을 보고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김건희가 말한 의도를 살펴보면은 이혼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